아기. 아기야. 아기. 아기야. 아기야. 살살 살살. 세게 하면 안 돼. 살살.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하나 부숴줘. 줘, 아빠 줘. 코에 넣으면 안 돼. 줘, 줘. 아빠 줘. 하나 아빠 줘. 더러워. 지지지지. 넣으면 안 돼, 다시. 그거 넣으면 안 돼. 줘, 줘, 줘. 코딱지를. 이거 코딱지를 코에 다시 넣으면 어떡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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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유. 코딱지 다시 넣었어? 넣었어, 코딱지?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이쁘다, 이쁘다. 이거. 어.
예쁘지? 유. 유.
개신 주니어.
実物がもっと可愛い。
응. 개신 주니어.
キリン。次のキリン。あげるの？
착하네, 유나 착하네. 유나가 줬어? 어. 줬다 뺏었어? 다시 줘야지. 이유 주세요.
チョコだ。あ、チョコだ。
이야, 착하네, 유나. 응? I love you, you, I love you 해야지.
You I love you して。
응, you.
おしっこいっぱい出たでしょ。
응. I love you.
せーの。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타민 가족 엄마.
아빠입니다. 네.
久しぶりの動画です。
네.
今日は우리는 소고기를 먹으러
네. 네, 우리는 소고기 먹으러 갑니다.
갑니다.
예. 고기 먹어도 될까?
응.
이래가지고 되겠네.
<laughs> 나도 아직 조금.
<laughs> 미호도 많이 먹어야지.
응.
유 수유하니까 많이 먹어야 돼.
<laughs> 근데 아직 한 달 지났는데 살이 안 빠져.
살이 안 빠져.
응,どうしよ
좀 이제 지나면 또 빠지겠지.
う。응. 근데 진짜?
관리하고 하면 빠져.
근데 소고기는 괜찮지.
소고기는 괜찮지.
だって그냥 구워서 먹으니까 괜찮은다.
괜찮지, 괜찮지.
<laughs> 이렇게.
그래. 맛있게 먹으면 돼.
ねえ、どういう お店だっけ？
또 되지. 소도둑.
外ど
예, 소도둑이라고 하는 가게 여러분도 아실 것 같은데, 이제 고기 무제한으로 나오는
うん、うん、うん。리필。やったー、嬉しい。
사비호다이.
テンション上がる。
네, 사비호다이 가게가 있어가지고, 둘이서 한번, 네, 가도록, 예, 하겠습니다.
うん。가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行ってきまーす。
いただきます。もらいます。
あ、本当だ、ここは外ドだね。
注射をしてもらいます。
うん。
すごいね。
これ何すごくない？
네, 이름을 모르는 고기.
なんだろう。
이렇게 LA 갈비, 양념 닭갈비. 이게 닭갈비인가?
닭갈비다。
이게 닭갈비인가? 모르겠다, 이제. 수치 좀 달아오르면은 고기를 넣으라고 하시거든요.
うん。うん。
네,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何？왜? 早く食べたい。あ、これまだやっちゃダメなの？
응?
まだやっちゃダメなの？
어.
あ、ダメだって。食べたい。
食べたい？
バイオ。すごいね、美味しそうだね。
맛있겠다.
붙어버려.
うん。すごい真剣な顔。 <laughs> 火強い？大丈夫？くっついちゃうね。
붙어서.
あ、붙어서。
붙어버려. 이거 어?
え、もうできたの？もうできたの？
내일 키면은 맛이 없어.
あ、そうなんだ。잘 먹겠습니다. すごい火だね、ちょっと。ありがとう。どんどん置いちゃう。あ、何が映んない。
大丈夫。
うん。オッケー。どう？美味しい？
이거 타버렸다.
あ、
방법이 없어.
うん。
大丈夫。大丈夫。美味しい。 방법이 있어.
방법이 있어? 응. 응. めっちゃ綺麗。
<laughs> 이거야.
응?
이거 뭐야?
공짜.
공차.
Brown sugar milk tea.
음.